안녕하세요, 로망이에요. 오늘은 몬스터 주식회사의 마이크 와조스키를 만들어봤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스티로폼으로 뼈대를 만들 거예요. 작은 사이즈를 구하지 못해서 작게 다듬어줬어요. 이제 입 부분에 홈을 파줄게요. 웃는 모양으로 파줍니다. 몸통이 색은 이 두 가지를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줄게요. 스티로폼에 얇게 감싸주고 얼굴형을 잡아줄게요. 그 다음 입안에 어두운 초록색을 붙여줍니다. 혀도 붙여줄게요. 이제 이빨을 하나씩 붙여줍니다. 아랫니도 붙여주고 이빨 사이사이에 점토를 붙여 잇몸도 표현해줍니다. 입술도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 눈의 위치를 표시해주고 홈을 파줍니다. 눈알을 붙여주고 점토를 가늘게 붙여서 디테일을 살려줍니다. 눈꺼풀도 표현해줄게요. 그 다음 검은색 점토로 눈동자의 바탕을 붙여줄게요. 흰색과 베이지를 얼룩덜룩한 느낌으로 섞어서 뿔을 붙여줍니다. 이제 팔과 다리에 뼈대를 만들 거예요. 가느다란 철사로 손을 만들고 두꺼운 철사에 감싸줍니다.
점토를 붙여주고 디테일을 살려줍니다. 손톱도 붙여줬어요. 이렇게 발까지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몸통에 꽂아줄게요. 잘 세워지는지도 확인해줘야 돼요. 팔은 안녕 하고 있는 포즈로 만들려고요. 뼈대를 다시 빼줍니다. 팔 다리에 점토를 감싸줄게요. 구멍 안쪽에 목공풀을 넣어주고 다시 끼워줍니다. 오븐에 구워줄게요. 눈동자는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줄 거예요. 여러가지 색으로 오묘한 느낌을 내주고 중앙에 점토를 붙여 동공을 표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흰 점을 콕 찍어 생동감을 주고 나면 마이크 와조스키 완성이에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